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일드베이시스 코인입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오늘 가장 궁금해할 급등 정보와 세력 정보 이두 가지를 함께 전달해드려서 더 좋은 수익 보실 수 있게 이 중요한 내용 가져왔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이 일드베이시스 코인 지속적으로 이 상승과 하락, 하락을 반복하는 모습에 이 대부분의 홀더분들이 심리적으로 많이 힘들어하고 계신 상황입니다. 고점과 저점을 파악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언제 들어가고 나와야 하는지에 대해서 많은 문의를 남겨주고 계신데요. 제가 한분한분이 케이스에 맞춰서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도와드리고 있고, 먼저 이 일드베이시스코인의 VIP 세력 정보 그리고 이 고래매집 감지 지표인 골든 웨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코인 투자를 어느 정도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아무리 차트를 분석을 하고 이 공부를 해도 결국엔 세력에 의해서 움직임이 생기고 이 변동성이 생긴다는 거죠. 현재 일드 베이시스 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국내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지만 대부분의 거래가 해외 거래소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세력에 의해 시세가 분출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결국에는 이 해외 글로벌 세력들과 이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는다라고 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건데 그만큼 세력 정보는 이 수익에 직결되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입니다. 제가 이전 영상부터 시작을 해서 이 세력들이 거래를 진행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들을 전부 다 공유해드리면서 이때 이 정보 받아보시고 이 수익 보신 분들이 고맙다고 아직도 많은 연락을 남겨주고 계십니다. 현재 이 일드 베이시스코인 같은 경우 아직은 펌핑을 준비 중에 있는데요. 제가 해당 정보를 먼저 확인해본 결과 현재 같은 자리에서 5배에서 10배까지도 수익이 날수 있는 규모가 꽤나 큰 펌핑으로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홀더분들과 구독자분들이 더 이상 이 세력들에게 당하지만 마시고 이 손절하지 않고 제대로 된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해당 자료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번호로 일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24시간 언제든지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을 해놨습니다. 지금 바로 연락 주셔서 제가 드리는 이 자료를 받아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답답하고 불안한 마음이 좀 해소가 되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착순 10분께 해당 정보 100% 무료로 전송 도와드릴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이 더 이상 차트 보시면서 불안하고 답답한 그런 개미식 매매 이제 그만하시고 저한테 5초만 시간 내서 연락 주시고 자료 받아보셔서 후회 없고 스트레스 없는 그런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가 준비한 영상은 실시간 고래 매집 감지 지표인 이 골든웨일입니다. 웨일포스는 대규모 주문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 조정이 왔을 때 고래들의 매집 활동이 일어난 자리를 황금 신호로 알려줍니다. 황금 신호가 표시되면 높은 확률로 이 반등에 성공합니다. 이 모든 코인에 적용이 가능하며 최근 사례를 보면 이 펜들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로 54%가량 상승, 아비트럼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로 145% 상승, 에이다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로 240% 상승, 체일링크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260% 상승, 이 수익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로 550% 상승하는 등 높은 성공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골든웨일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이 번호로 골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